여러분, 여러분! 제가 이걸 도저히 못 깨겠거든요. 그래가지고, 어, 이 영상, 그, 이 영상 뭐지? 아무튼, 이 영상에, 네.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몰라서 당신이라고 불렀습니다. 아, 진짜 죄송해요. 아, 진짜 어떻게 부를 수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어, 네, 죄송합니다. 네. 유튜브 이름, 당신 유튜브 이름을 달아주시고요. 그리고, 네. 구독해주세요. 그리고 저를 사랑해주셔야 하고요. 그리고 제목에다가 샵 겜티브이님, 샵 사람이면 깰 수 있는 타워, 샵 로블록스, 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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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거짓말이고요. 네, 지금 제가 샵 빼고, 네, 그대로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 달러 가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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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해주세요. <laughs> 저 이런 거 진짜, 저 진짜, 어, 잠깐만요. 이거 뭐지? 잠깐만요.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<laughs> 어, 이거 뭔데요? 이거 이거 뭔데? <laughs> 아, 진짜. 그럼 안녕. 어, 사요나라. 헤헤. 그럼 진짜 안녕. 사랑해요.